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깊은 뉴스 윤주희입니다. 내 눈을 열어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이 말씀을 붙들고 달려온 이천이십일 년, 어느덧 올해를 마무리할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축복의 문을 여는 통로로 든든히 세워져 믿음의 가문을 세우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간 사도 바울의 행적을 쫓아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부름의 상을 향하여 끝까지 달려가는 샘깊은 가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도원동 성전에서 전교인 기도대행진으로 시작된 제십이 차 일만 시간 기도대행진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십 일의 대장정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상반기에 이어 하반기도 지치지 않는 믿음의 경주를 즐겁게 완주하였는데요. 그 뜨거운 기도의 현장을 이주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상반기에 이어 하반기 일만 시간 기도 대행진은 시월 십칠일 주일 선포식을 시작으로 십일월 오일 금요일까지 이십 일간 진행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유초등부부터 청장년까지 전 기관이 자신의 기도 시간을 작정하고 성전에 나와 기도한 시간을 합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특별히 금번 하반기 일만 시간 기도 대행진부터는 교회 출입용 큐알코드로 기도 시간을 본인이 직접 입력하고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전에는 기도 시간을 휴대폰으로 기록을 하다 보니까 정확히 기록을 했는지 안 했는지 스스로 알 수가 없어서 많이 불편한 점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큐알코드로 기도 시간을 저장하다 보니까 현재 기도 시간을 정확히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기도를 하는데 큰 동기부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곳 현장은 뜨거운 기도와 함께 은혜와 감사의 고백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 따뜻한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멋있다고 칭찬해 줄 것 같아요. 전 또 기도하러 교회 올 거예요.
어, 기도도 행진 동안 교회에 자주 나오니까 어, 기도를 많이 해서 좋았고, 기도 소리가 원래 작게 작게 했었는데 기도를 많이 하다 보니까 기도 소리가 커져서 감사했습니다.
평소에는 예배 시간 말고는 평일에 교회에 잘 나오지 않았는데 일만 시간 기도 대행진을 통해서 매일 교회에 나와 기도 드릴 수 있게 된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일만 시간 기도 대행진을 통한 간증도 넘쳐납니다.
이번 일만 시간 기도 대행진을 통해 기도 시간을 결단하고 더 많이 주님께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주님께 너무나 감사합니다. 특별히 저녁 시간 우리 자녀들 연서 제이와 함께 기도할 수 있어서 너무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일만 시간 기도 대행진 동안 기도할 힘 주시고 내 안에 들어오는 생각들을 성령님께서 이기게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작정 시간을 채우면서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을 체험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이번 일만 시간 기도 대행진을 통해서 제가 받은 은혜는 제가 어떠한 상황에 있든 성령 하나님께서는 저와 함께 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하신 것과 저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를 알게 하신 것이 제가 받은 가장 큰 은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만 시간 기도 대행진 기간 동안 전 성도들이 기도한 시간은 일만 삼천이십삼 시간이며 달성률은 백삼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이는 작년과 비교하였을 때 무려 사백팔십팔 시간이나 초과 달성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이신 베스트들을 섬기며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샘깊은교회 성도님들의 기도의 열정은 일만 시간 기도 대행진을 시작으로 더욱 뜨겁게 계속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주영 기자였습니다.
이 모든 것은 주님이 하셨습니다. 만유의 주관자 되신 주님께서 이 민족과 교회를 붙드시고 지켜주시기를 쉬지 말고 기도합시다. 우리 샘깊은교회를 사용하시고 영광 받으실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